요즘에 이 spoil이란 말 많이 쓰대. 그죠? 그 뭐, 아, 이 새끼 spoil했어 막 이러면서 막 얘기하대. 그래서 나도 깜짝 놀랐어, 애들. 어, 니네가 spoil을 어떻게 알아? 모르고 얘기하는가 봐. 그러니까 spoil, 어, 그 spoil하는 애들이 있어요. 막 그러더라고. Spoil이 뭐예요? 예, 망치는 거. 특히 막 그, 그런 거 있잖아. 영화 같은 거. 미리 먼저 막 말하고 막 그러잖아. 어? 그 옛날에 그 뭐였지? 극장에서 막 이렇게 되는데 어떤 새끼가 버스 딱 열더니 그게 뭐였더라 그게? 식스센스인가? 그 영화에 있었어요. 세상 문 열고 <laughs> 누구였더라 그 주인공이? 그 저 머리까지 대머리 있잖아. 다이하드 찍었던 애. 이름이 누구지? 브루스 윌리스. <laughs> 참, 어떤 새끼가 지나가는 버스에서 브루스 윌리스가 범인이다! 그러고 그러는 거야. <laughs> 졸라 열받더라 그거. 보니까 브루스 윌리스가 범인이더라고. <laughs> 그, 그런 걸 아우 선생님 spoil 당하셨네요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아 그런가 보다 그랬지. Spoil는 이제 망치답니다. 수동태고요.